일 번 타자 중견수 최지훈 박성
최지훈 선수입니다. 원 스트라이크입니다. 스윙 스트라이크. 오늘 경기 기아 타이거즈가 승리했다는 소식과 함께 중계방송은 랜더스. 오늘 기아의 선발 투수는 하트 선수입니다.
일 번 타자 중견수 최지훈
최지훈 선수입니다.
도 볼이 됐습니다만 상당히 예리한 코스였습니다. 멀어 보이죠?
원 스트라이크입니다.
유리한 카운트를 지금 못 만들어가고
투 앤 투. 풀 카운트가 됩니다.
좋은 볼을 던졌고 타자도 잘 참아냈어요.
몸쪽 루킹 스트라이크 아웃. 탈삼진을 기록하면서 첫 아웃 카운트를 올려놓았습니다.
지금처럼
초구입니다. 투. 삼 구 기다립니다. 잡아당겼습니다. 파울.
참 참아내기 힘든 궤적을 참아내네요. 투수가 예리하게 타자가 속지를 않았습니다.
이번에도 스트라이크 콜이 들리지 않습니다. 타자 때렸고 일 루. 초구. 원볼.
지금은 볼이 빠르지 않기 때문에 지금 커터가 참 좋네요.
볼 원 스트라이크.
투구를 했습니다. 그런데 그것을 커트해냈어요. 집어넣기에는 무리가 있습니다.
풀 카운트입니다.
굉장히 참한.
좌측의 파울.
지금도 스트라이크가 들어갔습니다. 아무래도 볼이 빠른 선수이기 때문에 타이밍이 빨랐습니다.
선두 타자는 박성한 선수입니다.
오 번 타자 유격수 박성
원볼.
투수가 의도적으로 바깥쪽으로 변화구를 하나?
원앤 원입니다.
지금 같은 공은 정말 좋습니다.
투볼 원 스트라이크.
가볍게 몸쪽으로 들어갔습니다. 배트를 끌어내기에는 너무 멀었습니다.
육 구 스윙 삼진. 탈삼진으로 아웃 카운트 잡아냅니다.
아무래도 빠른 볼이 있다는 것을 의식하고 있기 때문에 히팅 포인트를 뒤에 놓는다는 것이 상당히 힘들어지는 거죠.
초구.
초구 볼로 출발을 하고 있네요.
투볼. 볼 카운트는 투볼입니다. 잡아당 파울. 투볼 투 스트라이크.
이렇게 들어와 줘야 합니다.
변화구 스윙 삼진. 두 타자 연속 삼진입니다.
결국 타자가 더 이길 확률이 적다는 것을 여기서도 다시 한번 보여주고 있습니다.
초구입니다. 원볼,
지금도 욕심부리면 끌려 나올 수 있는 궤적.
투볼이 됐습니다.
마음 먹은 대로 투구가 아예 빨라서 힘을 실지 못했어요. 타자가 불리한 카운트가 되었을 때는 타이밍이 흐트러질 수 있는 반드시 좋은 타이밍이 돼야 되거든요.
이번엔 속지 않았습니다. 육 구 스윙 삼진! 최지훈 선수입니다. 오늘 첫 타석에서는 삼진으로 물러났습니다.
빠른 볼을 어떻게든지 본인이 원하는 대로 잡고 들어가면서 그렇지 못하고 있습니다.
투볼이 됐습니다.
변화구가 홈플레이트를 스치지 못하고 들어왔어요.
끌려오지 않는군요.